전국을 통틀어서 막국수 집은 최고로 맛있대. 여기가 검문소거든. 통일전망대 출입신고서를 작성하면 이걸 줘. 이거를 줘. 이렇게 관광이라고 이래 주는데 또 나갈 때 이제 이거를 반납하는가 봐. 설마 기념품은 아니겠지. 오늘은 배고픈 내가 뭘 좀 먹으려고 왔어. 이게 고성에서 사람들한테 내가 물어봤거든. 뭘 먹어야 되고 뭐가 맛있냐고 물어보니까 열이면 열, 백이면 백이 다 냉면 아니면 막국수를 먹으래. 근데 막국수 하면은 춘천이나 원주인데 왜 자꾸 막국수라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 냉면이면 냉면이고 막국수면 막국수지. 그래서 내가 통일전망대 타워에서 그 현지인한테 물어봤어. 선생님이나 거기 일하시는 분, 여기 현지에 있으면서 살면서 계시는 분한테 물어봤거든. 냉면이 맛있어요? 막국수가 맛있어요? 이렇게 하니까 여기 고성 디엠지 쪽에 사시는 세 분한테 물어봤거든. 그러니까 냉면과 막국수가 아니라 한 집을 얘기하더라고. 한 집. 그게 어디냐면 박포수라는 곳이야. 박포수. 박포수 막국수라고 하더라고. 그래도 의심스러워서 세 명한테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하나같이 다 이 집으로 오래. 왜냐? 맛있대. 한 분은 꼭 그 집을 가라고, 또 한 명은 절대로 후회 안 한다고, 또 마지막 아주머니는 전국을 통틀어서 막국수 집은 최고로 맛있대. 그래서 가보려고. 실제로 사람들이 겁나 많아 지금. 나름 오후 한 시거든. 근데도 사람이 많아. 줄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보자. 자, 어딜 가나 있는 간판이지. 삼 대 전통. 먹어보지 않았으니까 모르지. 일단 삼 대인지 삼십 대인지 일 대인지 모르겠지만 가보자. 여기 밖에 금액도 있네. 보쌈도 있고 만두도 있고 막국수도 있고 옥수수 동동주. 난 막국수를 먹어야 되는데 꽃배기는 구천 원이고 팔천 원. 꽃배기로 먹을까? 나는 육수만 꽃배기로 좀 줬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혼자인데요. 일단 사람이 많아. 많고 빈자리가 보이긴 하는데 일단 자리를 안내를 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 오래. 네네. 아, 꽃배기로 주세요. 꽃배기로. 네. 칠백 킬로미터 왔는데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꽃배기 먹어야지. 또 식당을 온 이유가 내가 이걸 충전을 좀 시켜야 돼. 나 지금 여행을 하면서 충전, 내 충전 트라우마에 걸려갖고 미치겠어 지금. 충전을 하지 않으면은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여기에 이게 콘센트가 있지. 이렇게 이렇게 땡겨놨어. 응? 이러니까 나도 편하다. 아, 주머니에서 막 돈도 나오고 이러네. 주머니에서 막 돈이 나와. 아니 도대체 어떤 맛이길래 이렇게 극찬을 하고 전국에서 가장 맛있다고 꼭 먹으라고 그럴까. 막국수를 맛있게 드시는 방법. 식성에 따라 막국수에 동치미 국물을 넣고 식초, 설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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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기름, 겨자를 곁들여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저희 막국수는 비빔 막국수가 따로 있지 않습니다. 육수와 양념으로 조절하셔서 취향껏 드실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옆에 오신 어르신들도 다 이런다. 여기 꼭 먹어보라고 맛있다고. 친구분들 모시고 왔는데 바로 옆에 계셔. 하실 말이 진짜 꼭 먹어보라고, 진짜 맛있다고 막 그래. 그리고 또 친구 한 분이 꼭 나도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네. 자 봐라, 여기 웃긴 게 있어. 다대기가 있고 설탕이 있고 그 다음에 겨자가 있는데 식초가 <laughs> 식초가 이래 있어. 나 이런 식당 처음 봤다. 식초가 이래 있네. 그 다음에 특이하게 네, 네, 특이하게 들기름이 이렇게 있어.
그 들기름, 들기름.
실제로 주문하고 십 분, 이십 분, 한 이십 분 가까이 걸렸거든. 나온 건 이래. 이게 지금 꽃배기야. 물이랑 비빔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넣어먹으면 물이고 아니면 비빔이야. 반찬은 이렇게 이렇게 내 자리 이렇게 원래 내가 이렇게 앉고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뒤에 여기도 사람이 많고 또 내 앞에 아저씨가 한번 왔어. <laughs> 일단 이거 나는 이거 다 넣을 거야. 왜? 내 몸은 물 부족 국가니까. 여기 오면 이렇게 이런 무가 있어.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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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고이는 맛은 아니고 익긴 익었는데 완전 팍 익은 건 아니야. 저기 방법대로 내가 넣어볼게. 처음에 동치미 국물 넣었고 그다음 식초를 넣으랬지. 식초 한 일곱 방울. 그 다음에 설탕. 난 설탕을 싫어하니까 설탕 안 넣고 들기름 한 바퀴 반. 그 다음에 겨자. 겨자를 한 바퀴 반.
전국에서 가장 맛있다는 막국수. 우리 지역에 내가 좋아하는 막국수 집이 있는데 최소한 그 집보다는 맛있어야지. 강원도까지 왔는데 내가 칠백 킬로미터 왔다. 칠백 킬로미터. 지금 이까지가 칠백인데 실제로 내가 이천 킬로미터 더 이상 갈 것 같다니까? 야, 서쪽 갔다가 다시 남쪽 갔다가 다시 돌아가네. 자, 비주얼이 이래. 기름도 동동 떠다니고 들기름 넣어서 국물 먼저 먹어볼게. 음. 음. 솔직히 인정하기 싫지만 맛은 있네. 사실 기대치가 크면은 맛이 없을 수가 있잖아. 그치? 다 맛있다 맛있다 하는데 그 기대치가 있다 보니까 맛이 없을 수가 있는데 맛은 있어. 이 맛이 어떤 맛이냐면 국물 맛에 원래 우리 냉면이나 밀면 이런 것들 먹으면 막 침이 여기 막 고이잖아. 근데 그런 맛은 아니고 들기름이 들어가가지고 음, 고소한 맛이 나. 고소한 맛이 많이 나고 냉면보다는 막국수를 좋아해. 왜냐면 냉면면은 그냥 약간 밀가루 같고 그래도 막국수는 그 메밀이잖아. 밀가루보다는 메밀이 좋으니까.
그럼 이제 여기서 먹고 저기 속초 저기 저기 설악산 국립공원으로 바로 가는 거지? 어? 어 그렇게 저기 해놨지. 나 다 내비 해놨으니까 나 나 저녁에 갈 거니까 잘
음, 면의 식감은 딱 좋아. 면의 식감은 딱 좋고 메밀의 맛은 많이 나진 않는데 마지막에 은근하게 나는 것 같아.
나 혼자 그 올라가면 동금피까지 올라갔다 와. 동금피가 진짜 뜨거워.
음. 이거는, 이거는 별 맛이 없어. 맛이 없네 이거. 이거는 식초에 절인 것 같은데 식초 맛이 많이 나지 않고 이게 맛있네. 이게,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시큼하게. 그리고 나오자마자 내가 먹었잖아. 근데 이게 얼음이 떠 있지가 않아. 얼음이 없어. 국물은 시원하긴 한데 얼음이 없어갖고 계속 유지가 되지가 않아. 시원하기는 시원해. 음.
그러니까 이 국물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국물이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까 말했지만 막 쏘고 시큼한 그 동치미 그게 아니야. 동치미 국물 넣었지만 그 동치미 맛이 아니라니까. 물론 맛은 나는데 완전 그렇게 익은 그런 맛이 아니라 이 말이지. 내가 두 번 다시 올 일은 있을지 모르겠지. 여기까지 오려면 너무 머니까. 그래서 나는 하라는 대로 그대로 했어. 단 설탕만 안 넣었다 뿐이지. 여기서 설탕 더 넣으면 난 못 먹지. 이게 왜 넘쳤지? 빵꾸 안 났나? 다 먹었어. 보여줄까? 이건 못 먹어. 알지? 이거 가루야, 가루. 이 가루는 못 먹겠어. 곱빼기 구천 원. 배터리가 오 퍼센트 남았는데 마지막 멘트를 한다면, 어, 지금 나오면서 들었는데 대기번호가 십사 번, 십오 번 이랬단 말이야. 뭐 그 이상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대기번호 시-, 대기 들리지? 대기번호 십사 번 이렇게 하지. 그러니까 대기번호 십사 번이 오라는 거 보니까 그 이상이 있다는 거겠지. 어쨌든 나의 솔직한 평이라면 분명히 맛은 있어. 되게 맛있고 정말 맛있는데, 근데, 어, 친절도, 어, 뭐 서비스도라고 해야 되나? 항상 그렇지만 바쁜 가게들은 서비스가 좀 부족한 게 있지. 내가 처음 갔을 때 내가 이렇게 테이블 앉을 때 말이야, 나를 배려해갖고 작게 만들어준 센스는 굉장히 좋은데, 근데 그 앉기 전에 사실 그 국물이랑 막 있었거든. 그 걸레로 닦잖아. 근데 그게 행주 같은 거 있잖아. 누가 봐도 좀 색깔이 변한 그런 것들, 그런 거로 이제 김치 국물이 묻어 있는데 그걸로 다시 닦더라고. 거기에다가 이제 나는 앉고 거기에 또 음식을 얹고 또 이래 먹는, 이건 말 그대로는 시원한 말도 아니고 솔직한 그대로야. 다행히 운 좋게 바로 들어갔지만, 이 대기번호 없이 들어갔지만 지금 느꼈을 때는 이래. 일단 사람을 먼저 받는 것 같아. 음식이 나오는데 한 이십 분 걸렸지. 그리고 음식 맛을 평을 한다면 나름 크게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은 아닌 것 같아. 그 맛도 아닌 것 같고, 자기 기호에 따라 뭐 겨자나 식초 이런 것들을 뿌려 먹잖아. 그러면 자기에 맞게끔 다 변할 수 있는 맛인 것 같아. 그러니까 기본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요 정도로 하고, 내가 지금 배터리도 없고 또 어디로 가야 될지 또 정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갈게. 그러니까 알지? 밥 챙겨 먹어. 구독.